서울대 정시 합격자 분석. 삼수 이상 합격자 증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대 정시 합격자의 이십일 퍼센트가 삼수 이상으로 역대 최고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의대 모집 정원 확대로 인한 재수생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서울 출신 합격자 비중 증가. 서울 출신 합격자가 전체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며 최근 십 년간 두 번째로 높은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재수생 감소, 고삼 합격생 증가. 수능 난이도 조절과 수시 지역인재 전형 확대로 인해 재수생 비율이 소폭 감소하고 고삼 합격생 비율이 증가했습니다. 일반고 출신 비중 유지. 일반고 출신 합격자 비율은 전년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삼수 이상 합격자 증가 원인, 의대 모집 정원 확대. 의대를 목표로 하는 수험생이 증가하면서 서울대에 합격하고도 의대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수능 고득점자의 재도전. 높은 점수를 받고도 목표 대학에 합격하지 못한 수험생들이 재수를 선택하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서울 출신 합격자 비중 증가 원인, 교육 환경의 불균형. 서울 지역의 교육 자원이 풍부하여 서울 출신 학생들이 대학 입시에 유리한 환경에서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학원 및 과외 의존도. 서울 지역 학생들은 학원이나 과외를 통해 체계적인 입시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재수생 감소 원인, 수능 난이도 조절. 수능이 상대적으로 쉽게 출제되면서 고삼 학생들의 성적이 향상되어 재수를 선택하는 비율이 감소했습니다. 수시 지역인재 전형 확대. 내신 성적이 우수한 재수생들이 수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빠져나가면서 정시 지원자가 줄었습니다.